구독, 좋아요, 알림 사랑입니다. 안녕하세요. 민소네티비의 민서예요. 오늘은 마샤멜로처럼 변신해봤어요. 보여줄게요. 짜잔, 똑같죠? 예쁘죠? 뭔가 여기는 머리가 딴머리처럼 위로 올려서 딴머리처럼 되어 있고 여기도 똑같이 되어 있고요. 저는 앞머리를 이렇게 들어 올렸어요. 예쁘죠? 킨디키즈 너무 좋더라. 얘가 어디 이게 이 탄인데 그, 그 자체가 되게 예뻐요. 그 자체가 어떻게 눈은 이상한데 무섭고 예쁜데 다른 게 다 예쁘죠? 뭔가 예쁜 것 같아. 이제 뜯어볼게요. 짜잔! 박스를 열었어요. 짜잔! 이거는 뺐는데요. 이제 이걸로 고정시켜볼게요. 이게 빠졌나 보죠? 이제 고정시켰어요. 예쁜 친구가 나왔어요. 이번에 이거 줘볼게요. 이 무슨 케이크 같은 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끼워주는 거래요. 으쌰.
엄지손가락.
음, 먹어. 에? 어, 얘가 정말 먹었어요. 얘가 살아있나 보죠? 이거는 이렇게 해서 먹어야 돼요. 아, 맛있다. 어, 또 빠졌다. 아, 이거 빠지지 않게 머리끈으로 고정시켜주는 건가 봐요. 근데 저는 머리끈으로 고정은 안 할 거예요. 어, 이거 손에다가 끼워줘볼까요? 손에다가 끼우면 어떻게 될까요? 궁금한데요. 이렇게 됐어요. 그리고 여기다가 다시 꽂아줘요. 예쁜데요. 옷을 갈아입, 옷을 뺄 수가 있다는데요. 옷을 빼볼게요. 그래서 제가 다시 입혀줄 거예요. 이야, 신발 바지 벗겨서 몇 시간이 걸릴지는 모르겠네요. 이야, 지금 밤이라서. 어씨, 어씨, 어, 얘는 이거 어떻게 빼는 거야, 이 신발은? 도대체? 팍! 팍! 이, 어이, 어이. 이것도! 저 힘이 센 거죠, 그죠? 아, 옷이 없잖아. 어떡해. 누가 옷 좀 입혀주세요. 어? 마시멜로다. 이거 왜 벗고 있다? 내가 도와줄게. 옷으로, 옷으로, 네 몸에, 보, 어, 정말, 그 입히기도 어렵네. 근데 할 수 있어, 나는.
어, 또 빠졌네. 제가 이제 이거 옷이랑 신발 다 한 후에 이따가 얘를 소개해 줄 거예요. 우선 신발 신기도 어려워? 근데 쉬웠네. 뒤꿈치가 제일 어려워. 이렇게 하면 되네. 안 어렵네, 하나도. 내가 처음 해보는 건데. 짜잔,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이걸 다시 고정시켜줘야 해요. 자, 이제 마샤멜로 소개합니다. 마샤멜로 친구는 이렇게 마샤멜로라 해서 그 마시멜로가 이렇게 머리에 꽂아있고, 이건 너무 딱딱해요. 머리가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옷은 이렇게 마시멜로처럼 이렇게 리본이랑 꼬여있는 옷, 그리고 핑크색에 노란색 리본이랑 하얀색 무슨 꼬불꼬불 꽈배기처럼 돼 있고, 그리고 하늘색으로 틈 같은 게 있죠? 그리고 밑에는 이렇게 하얀색 받침대 같은 게 있어요.
카메라에 보여줘야죠.
짜잔. 뒤에도 있고요. 이렇게. 되게 귀여운 친구죠? 그리고 이제 이거. 이거는 아니 이렇게 해야 돼요. 아니 이러면 힘없는 분은 못 하셔요. 그래서 이렇게 꼭 마샤멜로 할 때는 이렇게 하세요. 마샤멜로 사지 말고 다른 애 사세요. 예쁘신 분은 이렇게 쓰시면 돼요. 이렇게 눕혀서 쓰던가 아니면 이렇게 하세요. 근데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점. 자, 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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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얘가 고개도 흔들어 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되는데, 아 얘가 이렇게 쓰러져. 그래서 내가 이렇게 잡고 있어야 돼. 자, 이제 먹어볼까? 오, 먹었어요. 되게 신기하다 얘예요. 신발을 이렇게 밀면 얘가 이렇게 넘어지니까 앞쪽으로 하세요. 그러면 이렇게 서요. 이렇게 쓰니까. 그리고 이제 앞으로. 아, 이거는 어디다 들고 다닐까요? 이렇게 들고 다닐까요? 이렇게 들고 다닐까요? 원래 이렇게 하라. 됐다. 그리고 이렇게 해서 걸으면 돼요. 거기 학교에 유치원에서는 이렇게 책을 올려서 배운대요. 그래서 무슨 학교 예절을 배운다는데, 그래서 이렇게.
커케이크 또 먹을래? 아니, 너 왜 자꾸 쏠려? 이번 시간에는 마샤멜로랑 놀았어요. 어때요? 재밌었어요? 네, 마샤멜로가 재밌었대요. 그러면 다시 이거 먹어. 이거 먹고 다시, 다시 가. 오늘 밤 이거 같이 자자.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하트 뿅뿅. 좋은 시간 되세요. 다음 영상 때 만나요. 킨디키즈와 함께 춤을 춰볼게요. 어, 근데 나 이러면 무거워.
나를 춤추게 하는 킨디키즈.